오늘은 오브젝트 노트로 꾸민 다꾸를 몰아보려고 해요. 오브젝트 노트 다꾸를 보기에 앞서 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할 거예요. 저는 신문구라는 1인 문구 마켓을 운영하고 있어요. 인스타에 이렇게 신문구라고 치시면 저의 인스타 계정이 나와요. 인스타 계정이 나오고 이제 링크트리로 가시면 스토어에 가실 수도 있고 유튜브로도 가실 수 있는데, 여기 스토어로 가시면 저의 마켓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오브젝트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가서 구매했어요. 이게 보이시나요? 줄노트랑 무지노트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무지노트를 골랐어요. 무지노트를 골랐고 또 무지노트 커버를 씌울 수 있는 우레탄 연질 커버도 별도로 구매를 했어요. 원래 모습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맨 뒷장으로 가셔서 표지를 이렇게 뜯어주신 다음에 모서리 부분은 이제 가위로 깔끔하게 오려주신 다음 이 종이에다가 꾸며주시고 이렇게 꾸며주시고 마스킹 테이프를 모서리에 붙여서 이렇게 끝을 맞춰서 붙여주시면 돼요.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. 맛있게 먹은 초콜릿 봉지를 붙여주고 알파벳 스티커를 잘라서 붙여줬어요. 흰 테두리가 이렇게 있는 스티커인데 흰 테두리 다 없애고 따로따로 이렇게 붙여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나 자신을 부지런히 살뜰히 살피기, 좋아하는 것을 하며 즐거워하고 그 과정을 기록해 놓기. 이걸 다이어리를 꾸미면서 꼭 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다짐 삼아 to-do list로 적어서 붙였어요. 왼쪽 페이지는 오브젝트 무지노트를 사고 받은 종이에요. 종이 설명서 같은데 이거를 이제 한 페이지에 붙여줬고, 이 옆에 페이지는 정말 마음에 드는 다꾸예요. 이 다꾸의 포인트는 꼬깃꼬깃하게 접은 영수증 뒷면이랑 초콜릿 봉지 뒷면, 그리고 사선이에요. 검은색 사선. 이렇게 배치를 해놔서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다꾸가 된 것 같아요.